안녕하세요. 전국 최신 대중교통 데이터 및 길찾기 정보를 제공하는 ODsay입니다. 최근 방영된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에서 르완다 3인방이 생애 처음 지하철을 타러 나섰습니다. 르완다 친구들은 목적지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철을 타기로 했고 넓고 화려한 강남역 지하 내부를 보자 이들은 “아니야, 여기 집이야, 이게 어떻게 지하철이야”라고 말하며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또한 승차권 발급기에서 소리가 나오자 눈이 휘둥그레지는 모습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실제로 르완다에서는 지하철이라는 교통수단이 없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당연한 듯 보입니다. 그렇다면 르완다의 교통수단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르완다의 대중교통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르완다의 대중교통은 택시와 버스가 있습니다. 택시의 경우 일반 택시와 오토바이 택시로 나뉘는데 그 중에서도 일반 택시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빠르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오토바이 택시를 많이 이용합니다. 오토바이 택시를 부르는 명칭은 모토 또는 보다보다라고 부르며 탑승 시 헬멧을 제공하고 출발 전 가격 흥정이 가능합니다. 르완다 내에서는 버스 터미널 등 관광객이 많은 장소가 아니면 일반 택시는 잡기 힘들기 때문에 오토바이 택시가 유용합니다. 다음으로 버스입니다. 르완다 버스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버스는 승합차로 운행되는 마타투라는 버스입니다. 오토바이 택시보다 승차감이 안 좋고 불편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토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버스의 좌석이 다 채워진 후에 출발하는 경우가 있으며 교통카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르완다의 대표적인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